나만의 책만들기 행복상자 프로젝트 이십팔 어떤 말책입니다. 이 책을 펼치면 모두 열 개의 창문 모양이 열리고 닫히는 창문 형태의 책입니다. 문 밖과 문 안을 잘 연결하여 덮여 있을 때와 열렸을 때를 연결해보는 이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분 좋아지는 표정을 그리고 그 안에 어떤 따뜻한 말이 들어있을지, 기분 나쁜 표정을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추운 말이 들어있을지 생각해보며 어떤 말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펼쳐보면 문 하나를 열고 접었다가 다시 덮어놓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열 개 모두 펼쳤다가 다시 접어놓습니다. 책 형태가 완성되었다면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 안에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쓸 때 문만 열고 작업을 하면 깨끗하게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연필로 살짝 크기를 그려준 후에 이렇게 살짝 크기를 먼저 그려준 후에 위치를 정해줍니다. 그리고 이 안에 그려져 있는 위치를 확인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해서 문 안에 있는 형태를 그리고 이 안에 밖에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연결을 해서 안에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으로 연결해서 그림을 더 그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다 그리고 그림을 다 그렸다면 책을 덮어서 앞표지를 완성해 주세요. 제목을 쓰고 글과 그림을 그린 사람과 이 책을 출판한 출판사를 완성을 하고 책을 소개하는 간단한 글과 만든 날짜, 지은이, 책의 가격을 써서 책을 완성합니다. 자, 이렇게 스케치를 모두 했다면 그림을 열고 이렇게 힘이 되는 말들을 그림을 그려줘서 완성해줬습니다. 이렇게 스케치를 모두 다 한 다음 예쁘게 색칠을 해서 완성해줍니다. 또는 책 형태를 이용해 예쁜 그림을 그려주고 나만의 컬러링 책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그려서 예쁜 컬러링 책으로 색칠을 해주는 것입니다.
기분 좋아지는 글과 들었을 때 속상해지는 말들을 적어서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좋은 말, 나쁜 말이라는 이 책은 초등학생이 지금껏 들었는 말 중에 자신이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았던 이야기와 속상했던 말들을 그림과 연결하여 만든 책입니다. 이렇게 여러 모양의 창문 형태를 이용해 우리를 행복하게 또는 슬프게 환하게 해주는 말들을 그림으로 그린 후 마음 색깔도 예쁘게 칠해보세요. 그리고 각각의 문 안에 어떤 말을 해줄 수 있는지 생각해보며 멋진 나만의 어떤 말책 완성해보세요.